피부노화를 막아주는 초간단 식습관. 피부 탄력 나이 들수록 왜 자꾸 떨어질까요? 자외선, 스트레스도 문제지만 잘못된 식습관이 피부노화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일본 국립노화연구소에 따르면 피부 콜라겐과 탄력 섬유는 혈당 스파이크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하기 때문에 식단 관리만으로도 노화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오늘은 피부노화 막아주는 초간단 식습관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태양을 두 번 누르시면 우리 가족 건강운이 올라갑니다. 1. 단 음료 줄이기. 당독소가 생성돼 콜라겐 구조를 손상시키니 설탕 대신 과일로 대체해주세요. 2. 오메가3 섭취 늘리기. 염증 완화와 피부 보호막을 강화시키니 등푸른 생선을 추천드려요. 3. 항산화식품 자주 섭취하기. 비타민C, E는 폴리페놀 활성산소를 억제시키니 블루베리, 석류, 녹차, 다크초콜릿을 추천드려요. 4. 고단백 식단 유지하기. 콜라겐 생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하니 삶은 달걀, 두부, 닭가슴살, 그릭 요거트를 추천드려요. 5. 수분 채우는 채소 챙기기. 충분한 수분 섭취는 주름 예방의 기본입니다. 오이, 토마토, 샐러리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침 삶은 달걀, 귀리죽, 블루베리, 점심 연어 샐러드, 방울토마토, 녹차, 간식 다크초콜릿 한 조각, 아몬드 물 한 잔을 드셔보세요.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